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날짜 양력 9월 15일이고요. 선생님께서 이제 예언 전문이시기 때문에 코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 거예요. 얼마 전에도 이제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오늘은 종목 딱 하나를 제가 찝어왔습니다.
음, 음, 어,
좀 어떻게 될지 좀 봐주시면 되고요. 오늘의 종목은 비트코인에서 리플이라는 종목이에요.
리플.
리플.
근데
이름을 딱 들으셨을 때 더 상승을 할지 아니면 더 하락을 할지 신점으로 좀 풀어주시면 어떨까? 좀 쉽거든요.
리플 코인 얘기하니까 쭉쭉쭉 빠졌다가 지금 약간 상승 이렇게 조금씩 올라가나 봐.
네. 네.
비트코인 마냥 확 올라가다 내렸다 막 그러진 않고.
네, 네.
그래서 이 코인은 그냥 놔뒀다가 아까 저번에 얘기했듯이 11월,
양력으로 12월이죠?
12월, 11월 양 음료도 11월 달 확 오른다 그래. 근데 내년 2월 달 요때 확 꺾인다 그래. 지금 올랐어요 많이?
이게 저 시세를 한번 볼게요. 한 6배 정도 뛰었을 거예요.
아, 지금 이게 많이 내려갔었는데.
이게 가격이 작년 11월 기준으로 800원이었어요.
음, 음, 음,
근데 올해 양력 9월 15일로 보자면 4,100원, 4, 5배 정도 올랐죠.
음, 음. 그치. 그러니까 리플 코인은 비트코인 마냥 확 올라갔다 내렸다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서서히 올라가다가 내려갔다 서서히 서서히 이거는 개미군단이 사는 거야 이거는.
네. 네.
근데 11월 달에 확 오른다 그래. 그럼 내년에 2월 달에 확 내려가. 그래서 팔 사람은 11월 달에 팔고 살 사람은 내년 2월 달에 사야지.
네.
그러니까는 이 리플 코인 보니까 뭐 비트코인 마냥 확 올라가고 확 내려가는 게 아니라 서서히 서서히 올라가다가 10월 달, 12월 달 그때쯤 확 올라갈 일이 있어. 그때 파셔야 돼. 그러고 나서 내년 2월 달에 하락세가 올 때 그때 또 사야 돼. 12월 달 팔고 2월 달에 사는 거지. 응. 왜냐면 이거 코인은 저번에 얘기했듯이 주식은 장기야.
그쵸.
코인은 단기야. 그래서 넣고 빼고 팔고 사고 하는 걸 그 흐름만 잘 타면 돈 버는 게 코인이야. 그래서 이거는 11월 달 리플 코인 갖고 있는 분들 12월 달에 11월, 12월 달 파시면 돼. 그러다가 내년 2월 달에 2, 3월 때 또 사시면 돼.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행복하세요.